안녕하십니까? 평생을 피부 건강 연구와 진료에 매진해온 피부과 전문의 김진우입니다. 강남 압구정에서 수십 년간 환자분들을 만나 뵙고 이제는 현장에서 한 걸음 물러나 있지만 매일 밤 아내의 얼굴과 손등, 목에 바세린을 정성껏 발라주는 습관만큼은 변함없이 이어오고 있습니다. 여든을 훌쩍 넘긴 노년의 피부, 상상만으로도 깊은 주름과 거친 질감, 탄력 없이 처진 모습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제 아내의 피부를 본 많은 분들은 어떻게 그 연세에 피부가 이리도 고우신가요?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수많은 고가 화장품과 첨단 피부 시술을 평생 접해왔지만 결국 가장 꾸준하고 확실한 효과를 보여준 것은 놀랍게도 가장 기본적인 그리고 한 통에만 원도 채 안 되는 바세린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바세린 한 방울이 어떻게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지 저의 오랜 경험과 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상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나이에 비해 정말 젊어 보이시네요. 라는 칭찬 여러분도 듣고 싶지 않으신가요? 제 아내는 올해 여든여섯입니다. 결혼한 지 오십오 년, 슬하에 세 아이와 일곱 손주를 두었지요. 그런데도 함께 외출하면 많은 이들이 아내를 육십 대 초반으로 보곤 합니다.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변화는 아주 사소한 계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막내 손주가 놀러 아내의 얼굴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할머니, 얼굴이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요? 라고 천진하게 물었습니다. 아이의 말에는 악의가 없었지만 그날 밤 아내는 화장대 거울 앞에서 한참 동안 자신의 얼굴을 말없이 바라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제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정작 가장 소중한 사람의 피부 관리에 소홀했다는 자책감이 들었죠. 그날부터 저는 아내가 세안을 마친 후 매일 저녁 입가와 목, 손등을 중심으로 바세린을 얇게 펴 발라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아내의 피부에 점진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문득 낯설게 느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제와 다름없이 생활했는데 어느 순간 피부가 급격히 달라진 듯한 느낌 말입니다. 피부과 전문의로서 단언컨대 바세린 하나로 이십 대의 피부로 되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런 마법 같은 제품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분보호, 이 기본적인 원칙이야말로 피부를 가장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키는 핵심 비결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가의 기능성 화장품을 찾지만 사실 우리가 명품 크림이라고 부르는 제품들 속에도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라툼이 함유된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중요한 것은 가격표가 아니라 어디에, 어떻게, 얼마나 꾸준히 바르느냐입니다. 올바른 사용법을 안다면 저렴한 제품으로도 충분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십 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일하며 얻은 확신 중 하나는 화려한 신제품보다 기본에 충실한 관리가 결국 피부 건강의 승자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꾸준함은 그 어떤 값비싼 시술보다 강력한 힘을 지닙니다. 오늘 이야기는 끝까지 경청하셔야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고 올바르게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간 정보만으로 자가 판단하여 사용하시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도 있으니 바세린을 어느 부위에 얼마나 어떤 순서로 발라야 최적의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양질의 건강 정보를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사용하고 계신 스킨케어 제품, 정말 만족스러운 효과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첫째, 목주름 관리, 나이테를 지우는 첫걸음. 목은 얼굴보다 피지선 분포가 적고 피부가 얇으며 하루에도 수백 번씩 움직이는 부위입니다. 이로 인해 주름이 더 쉽게 그리고 깊게 생기기 쉽습니다. 여성의 나이는 목주름을 보면 안다는 말이 있을 정도죠. 저는 진료실에서 항상 환자분들께 얼굴만큼 목 관리에도 신경 쓰시라고 강조합니다. 실제 제 환자였던 김미영 씨, 육십 대 초반, 는 매일 밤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목에 바세린을 꾸준히 발라왔습니다. 그 결과 오 년이 지난 후에도 목주름이 거의 늘지 않아 주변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실천 방법, 저녁 세안 후 사용하시는 수분크림이나 넥크림을 목에 충분히 바르십시오. 그 다음 새끼손톱만큼의 바세린을 손에 덜어 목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즉 턱 쪽으로 부드럽게 쓸어 올리듯 마사지하며 펴 바릅니다. 중력 반대 방향으로 마사지하는 것이 처짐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약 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단, 너무 많은 양을 바르면 끈적임이 남거나 옷에 묻을 수 있으니 얇게 막을 씌운다는 느낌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은 바세린 사용 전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 저녁 목 관리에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둘째, 손등 관리, 세월의 흔적을 부드럽게. 손등은 얼굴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정직하게 나이를 드러내는 부위입니다. 매일 외부 자극에 노출되고 잦은 세정과 햇볕에 시달리며 특히 주부님들은 가사노동으로 인해 손이 더욱 쉽게 거칠어지고 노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제 오랜 환자이신 박정숙 할머니, 칠십삼 세는 매일 밤 바세린을 손등에 바르고 면장갑을 끼고 주무시는 습관을 수년간 실천하셨습니다. 일주일만 지나도 손등이 눈에 띄게 매끄러워지는 것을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이 방법은 특히 집안일로 손이 거칠어진 분들에게 놀라운 개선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실천 방법. 밤에 손을 깨끗이 씻은 후 평소 사용하시는 핸드크림을 충분히 바릅니다. 그 위에 바세린을 콩알만큼 덜어 얇게 덧바르고 면장갑을 착용한 후 주무시면 됩니다. 다음 날 아침 한결 부드럽고 촉촉해진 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건조한 겨울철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주의할 점은 손에 상처나 습진이 있는 경우 해당 부위를 먼저 치료한 후 바세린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 환자분들은 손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하므로 작은 변화에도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손은 어떤 상태인가요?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입가 및 입술 관리, 밝은 미소를 위한 투자. 입가와 입술은 미소 지을 때 가장 먼저 시선이 머무는 곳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입술은 얇아지고 입가에는 자글자글한 잔주름이 생겨 표정이 어둡거나 처져 보이기 쉽습니다. 입매 관리는 전체적인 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았던 이상미 씨, 육십오 세는 지난 삼 년간 매일 밤 입가 관리를 꾸준히 해오셨습니다. 히알루론산 성분이 함유된 앰플 한 방울을 입가 주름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아주 얇게 덧발라 수분 증발을 막았습니다. 그 결과 입가 주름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표정도 한결 밝아지셨다며 만족해하셨습니다.
실천 방법. 저녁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입가와 입술 주변의 보습력이 좋은 앰플이나 세럼, 에 히알루론산, 펩타이드 성분을 소량 바릅니다. 그 위에 바세린을 아주 얇게 마치 코팅하듯 덧발라주면 밤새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막아 입술과 입가 피부의 촉촉함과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입 주변의 뾰루지가 자주 나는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바세린 사용량을 최소화하거나 입술에만 국한하여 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립스틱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녁에 반드시 꼼꼼하게 클렌징한 후 관리하셔야 합니다. 거울 속 입가 주름 혹시 신경 쓰이시나요? 넷째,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 관리, 숨은 곳까지 세심하게. 여러분의 팔꿈치와 무릎, 발뒤꿈치를 한번 만져보시겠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부위에 거칠고 두꺼워진 각질에 놀라실 겁니다. 바세린의 또 다른 장점은 나이와 성별, 그리고 특정 부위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피부 타입과 고민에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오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 하나는 왜 비싼 크림을 써도 효과가 없나요? 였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비싼 제품보다 내 피부에 맞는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답변드렸습니다. 바세린은 그 단순함 속에 피부 수분을 지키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 장벽을 보호하는 기본적인 역할에 충실함으로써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는 제품입니다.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는 대부분 관리에 소홀하기 쉽지만 각질과 색소 침착, 주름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특히 여름철 짧은 옷을 입을 때 이 부위가 거칠고 칙칙하면 전체적인 인상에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평생 농사일을 하셨던 김영자 어르신 칠십팔 세은 매일 밤 팔꿈치와 무릎, 발뒤꿈치에 바세린을 꾸준히 발라오셨습니다. 그 결과 햇볕에 많이 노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동년배에 비해 훨씬 부드럽고 매끄러운 바디 피부를 유지하고 계셔서 저 역시 처음 뵙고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천 방법. 샤워 후 물기가 살짝 남아있는 상태에서 해당 부위에 바디로션이나 수분크림을 먼저 바릅니다. 그 위에 바세린을 콩알만큼 덜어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펴 발라줍니다.
특히 발뒤꿈치는 밤에 바세린을 넉넉히 바르고 양말을 신고 주무시면 다음날 아침 놀랍도록 부드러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질이 심한 부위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부드러운 각질 제거제를 사용한 후 바세린을 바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단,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발 관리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작은 상처라도 쉽게 감염될 수 있으므로 매일 발 상태를 꼼꼼히 살피고 이상이 있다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또한 바세린을 너무 두껍게 바르면 옷에 묻어날 수 있으니 얇게 펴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 중 붉은 반점이나 가려움 등 자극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다섯째, 눈가 관리, 세월의 깊이를 얕게. 눈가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얇고 피지선이 거의 없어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또한 하루에도 수천 번 이상 깜빡이는 움직임과 표정 변화로 인해 주름이 가장 먼저 그리고 쉽게 생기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자 첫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부분이므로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제 지인 중 박영애 씨, 육십팔 세는 이십 년 넘게 매일 밤 아이크림을 바른 후 아주 소량의 바세린을 눈가에 덧발라왔습니다. 그 결과 동년배보다 눈가 주름이 훨씬 적고 눈매에 생기가 넘쳐 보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시작했지만 이제는 주변 친구들에게도 적극적으로 권하는 자신만의 비법이 되었다고 합니다. 실천 방법, 저녁 스킨케어 시 아이크림을 먼저 눈가에 충분히 흡수시킵니다. 그런 다음 쌀알의 절반 정도 크기의 아주 적은 양의 바세린을 네 번째 손가락, 약지에 덜어 눈꼬리, 눈밑 등 주름이 고민되는 부위에 가볍게 톡톡 두드리듯 발라줍니다. 절대 피부를 당기거나 강하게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막을 씌운다는 느낌으로 펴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할 점은 바세린이 눈 안에 직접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며 일시적으로 시야가 흐릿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지성 피부이거나 눈가에 비립종, 좁쌀 같은 알갱이, 이 잘 생기는 경향이 있다면 사용량을 극소량으로 줄이거나 매일 사용하는 대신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로 빈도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눈가, 오늘 밤 어떤 관리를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 몸에서 특별히 관리가 필요한 주요 부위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바세린의 활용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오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연구를 통해 깨달은 바세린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생활 속 피부 문제와 그 특별한 팁 세 가지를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꿀팁 하나, 가벼운 상처 및 긁힘 응급처치. 바세린은 단순한 보습제를 넘어 생활 속 가벼운 상처 관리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작은 베임이나 긁힌 상처가 생겼을 때 먼저 해당 부위를 깨끗한 물이나 식염수로 씻어내고 소독합니다. 그 후 항생제 연고를 얇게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소량 덧발라주면 외부 공기를 차단하고 습윤 환경을 조성하여 상처 회복을 돕고 흉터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병원에서도 환자분들께 이 방법을 종종 안내드렸는데 특히 손가락 끝에 작은 상처나 아이들의 가벼운 찰과상에 효과적이었습니다. 단, 상처가 깊거나 출혈이 심한 경우, 화상 혹은 광범위한 찰과상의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작은 상처라도 감염 위험이 높으므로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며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꿀팁 둘. 귀 뒤 및 귓불 관리 놓치기 쉬운 사각지대. 귀 뒤, 귓불, 그리고 목과 얼굴이 만나는 경계 부위는 많은 분들이 스킨케어 시 간과하기 쉬운 곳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 역시 나이가 들면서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기거나 피부가 처질 수 있습니다. 특히 귀 뒤는 향수를 뿌리는 부위이기도 한데 관리를 소홀히 하면 피부가 거칠어지거나 색소 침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제 아내는 평소 얼굴과 목에 로션이나 크림을 바르고 난 후 손에 남은 소량의 제품으로 귀 뒤쪽과 귓불, 목덜미까지 가볍게 바르곤 합니다. 그 위에 아주 약간의 바세린을 덧바르는 것만으로도 이 부위의 피부를 매끄럽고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천 방법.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손바닥에 남은 소량의 바세린 또는 크림으로 귀 뒤와 귓불, 목과 이어지는 부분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특별히 시간을 내지 않아도 습관처럼 실천하면 눈에 띄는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귀에 피부염이나 습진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질환을 먼저 치료한 후 사용 여부를 결정하고 두피와 가까운 부위이므로 너무 많은 양을 바르면 모발이 기름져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꿀팁 셋. 건조한 날씨, 바세린 수면팩 활용. 밤 시간 동안 집중적인 피부 보습 관리를 원하신다면 바세린을 활용한 홈케어 수면팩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공기가 건조한 환절기나 겨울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이셨던 칠십 대 정미숙 씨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저녁 세안 후 사용하는 앰플과 수분크림을 충분히 바른 다음 얼굴 전체에 바세린을 아주 얇게 펴 발라 수면팩처럼 활용했습니다. 그 결과 겨울철 고질적인 피부 당김과 건조함이 크게 줄었다며 만족해 하셨습니다. 방법: 저녁 세안 후 평소 사용하시는 토너, 에센스, 수분크림 등 기초 스킨케어 제품을 순서대로 충분히 바릅니다. 모든 제품이 흡수된 후 바세린을 손바닥에 소량, 파달 크기 정도 덜어 양손으로 비벼 녹인 다음 얼굴 전체에 아주 얇게 막을 씌우듯 눌러주며 펴 바릅니다. 바세린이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형성하여 밤새 수분 증발을 막아주고 앞서 바른 유효 성분들의 흡수를 돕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미온수로 가볍게 세안하거나 부드러운 스팀 타월로 살짝 닦아낸 후 평소처럼 세안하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지성 피부나 여드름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이 방법을 매일 사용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로 빈도를 조절하고 사용 후 모공이 막히는 듯한 답답함이 느껴진다면 사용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바세린이 베개에 묻어날 수 있으니 오래된 베갯잇을 사용하거나 수건을 깔고 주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제가 오십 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지내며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복잡하고 값비싼 관리보다 단순하지만 꾸준한 기본 관리가 피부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매년 수많은 신기술과 화려한 성분을 내세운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지만 바세린처럼 기본적인 원리에 충실한 제품은 세월의 검증을 거쳐 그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특히 연령이 높아질수록 피부는 더욱 예민해지고 건조해지기 쉬우므로 자극이 적고 보습에 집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화려한 광고나 유행에 현혹되기보다는 본인의 피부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기본적인 케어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먹는 것을 바꾸고 자는 습관을 바꾸고 그 다음에 바르는 것을 점검하십시오 라고 조언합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이자 건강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바세린의 또 다른 큰 장점은 특정 성분과 충돌하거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낮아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계신 스킨케어 루틴에 바세린 한 단계만 추가하셔도 분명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갑자기 좋아지지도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올바른 습관이 일 년 뒤, 오 년 뒤, 그리고 십 년 뒤 여러분의 피부 나이를 결정합니다. 저는 지난 오십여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의 피부 변화를 지켜보며 이 사실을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바세린 활용법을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목주름, 스킨케어 후 소량, 아래에서 위로 마사지하듯 바르기, 손등, 핸드크림 후 얇게 덧바르고 면장갑 착용 후 취침, 입가 입술, 보습 앰플 세럼 사용 후 극소량 덧발라 보호막 형성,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 샤워 후 물기 살짝 남았을 때 로션 바르고 그 위에 덧바르기, 눈가, 아이크림 후 쌀알 절반 크기, 약지로 톡톡 두드려 흡수. 생활 속 꿀팁. 가벼운 상처, 소독 및 항생제 연고 후 얇게 덧발라 보호. 귀 뒤 귓불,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 남은 양으로 가볍게 터치. 건조한 날씨, 주 일, 이 회, 스킨케어 마지막에 얇게 도포하여 수면팩으로 활용. 바세린은 결코 특별하거나 값비싼 마법의 묘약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기본적이고 흔해서 많은 분들이 그 진정한 가치를 간과하곤 합니다. 하지만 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아온 가장 오래된 피부 보호제 중 하나라는 사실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아내의 손등과 얼굴에 바세린을 발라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그 작고 소박한 습관이 우리의 노년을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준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그것이 목이든 손등이든 혹은 건조함이 느껴지는 어느 부위든 좋습니다. 바세린 한 방울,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피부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값비싼 화장품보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응원합니다.